오징어, 새우, 매생이로 만든 바다 3총사 두부 스테이크. 타우린이 풍부한 오징어와 새우, 우유보다 칼슘이 5배 많은 매생이로 영양 가득한 한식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두부 한 모를 으깨서 면포에 담은 후에 물기를 꼭 짜주세요. 양파 반 개와 당근 반 개는 잘게 다져주세요. 세척한 오징어는 껍질을 제거하고 몸통만 사용할 건데요. 오징어가 미끄럽기 때문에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 쉽게 자를 수 있어요. 손질한 새우는 식감을 느낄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손질한 오징어와 새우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센 불에서 2분간 각각 볶아주세요. 마찬가지로 당근, 양파, 쪽파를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 이렇게 준비한 재료는 모두 섞어줄 건데요. 두부에 청양고추, 오징어, 새우, 볶은 야채, 그리고 매생이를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여기에 소금과 후추를 살짝 뿌리고 달걀 한 개를 넣어서 비벼주면 조금 질어지는데요. 빵가루를 넣어서 반죽의 농도를 조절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반죽은 2스푼을 떠서 손으로 치대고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총 4개의 패티를 만들 수 있어요. 패티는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중불에 튀기듯이 익혀주세요. 패티의 앞면과 뒷면이 익으면 팬을 기울여서 옆면도 돌려가며 골고루 익혀주세요. 이렇게 바다 3총사 두부 스테이크는 완성되었고 이제 새우를 튀겨줄 건데요. 팬에 올리브오일을 넉넉하게 넣고 마늘과 페퍼론치노 홀, 새우를 넣어서 2분간 끓여주세요.
이렇게 만든 감바스는 가니쉬로 사용할게요. 이제 두 가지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돈가스 소스와 토마토 소스를 섞어서 물을 넣어 끓이면 브라운 소스가 완성되고, 두 번째 소스는 팬에 버터 한 스푼을 녹이고 밀가루 한 스푼을 넣어서 섞은 후 소금 한 꼬집과 우유를 넣어서 저어가며 끓여주세요. 매생이를 넣고 풀어준 뒤에 1분간 더 끓여주면 매생이 크림소스가 완성돼요. 완성한 두 가지 소스는 패티를 중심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부어주세요. 평범한 식탁을 특별하게 만드는 바다 3총사 두부 스테이크. 오늘의 메뉴로 어떠세요?